매일 하루에도 백 번 이상씩 쓰러졌던 사십 대 여성분의 병명이 전환장애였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기치료로 빙의치료를 해보니 전환장애의 원인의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빙의였습니다. 세종시민회관 발표 그 네 번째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치료로 빙의치료를 이십 년 동안 하면서 그에 대한 사례들을 모아서 전해드리고 있는 엑소시스트 김은용입니다. 지난번 세종시민회관에서 기치료로 빙의치료를 하신 사례자분들의 내용들을 발표를 했던 영상들을 못 보셨던 분들은 먼저 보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분의 내용은 다음 시간에 따로 자세하게 한번 다뤄볼까 생각을 하는데요. 세종시민회관에서 사례자 발표를 하시려고 했었는데 그날 사정이 생기셔서 참석은 못하셨습니다. 먼저 세종시민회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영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는 어, 저희가 일정상 참석은 오늘은 못하셨는데 수시로 하루에도 열 번 이상 쓰러지셨던 분이 계세요. 손자 며느리에게 빙의되어 있던 이제 시할, 시할머니 영혼의 이제 남편 손자에게 당부하는 말, 요거 이제 영상을 좀 먼저 보시고 우리 원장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내가 힘들었지. 고생했어, 우리 새끼.
몸은 저 여자분 몸이시지만 행동하는 거는 할머니, 시할머니 영혼이 몸에 빙의되어 있던 시할머니 영혼이 직접 이분 몸을 통해서 자기 손자한테, 남편이지만 자기 손자한테 당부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가. 이제 흘리지 마. 알았지? 음, 우리 새끼. 음, 우리 새끼 알았지? 우리 새끼.
이런
음, 이제 가면 내가 되는데.
백 번 이상씩 쓰러졌대요. 열 번이 아닌 백 번 이상. 그냥 가스레인지 불을 켜다가도 불을 켠 상태로 그냥 얼음땡이 된대요. 얼음땡이 된다는 건 뭐냐면 그냥 그 채로 가스불을 켠 채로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서 있는 거예요. 아니면 쓰러진 채로 그냥 서 있는 거고요. 그냥 자기의 의식은 있는데 몸이 전혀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여러 곳을 전전하시다가 이렇게 또 찾아오시게 된, 됐었는데요. 정신병원에도 한 열 번 이상 갇혔었대요. 왜? 제어가 안 되니까. 자기는 의지가 있는데 자기 몸 자체가 말을 안 들어서 정신병원에도 열 번 이상 이렇게 계셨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마-, 많은 병들이 있었는데 이제 지금 현재 이 영상은 이분 몸 안에 있던 시할머니 영혼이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기는 제가 대신해주는 그런 기가 아니고요. 당사자 몸에 있는 그런 영혼들이 직접 올라와서 내가 누구고 무엇 때문에 그렇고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본인들이 직접 알게 돼요. 그러니까 몸은 저 여자분 몸이시지만 행동하는 거는 할머니, 시할머니 영혼이 몸에 빙의되어 있던 시할머니 영혼이 직접 이분 몸을 통해서 자기 손자, 남편이지만 자기 손자한테 당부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런 영혼들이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저분은 상당히 건강해져서 지금은 한 번도 일 치료받은 지 한 일 년 반 정도가 됐는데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쓰러지는 사례는 아직까지는 듣지를 못했고, 오늘 이 자리에서 오셔서 이렇게 발표를 해주시기로 했는데 어, 가정의 또 어떤 관계상 오늘 참석을 못하셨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좀 사례 발표를 하셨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건강하게 잘 살고 계셔서 예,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쓰러지던 것들이 기체험 한 번을 하고 나서는 그다음부터는 쓰러지질 않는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믿음이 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이 하신, 하자고 하는 대로 저는 한 번도 딴 짓을 한 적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간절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진짜 남들이 말하는 귀신 씨 나가 까먹는 소리, 저는 진짜로 많이 체험을 했거든요. 진짜 남편도 막 때린 적도 있고, 하물며 막 욕도 한 적도 있고, 또 시어머니한테 욕도 한 적도 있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들이 하고 싶었던 것들이 되게 많았던 거였죠. 그래서 저한테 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할머니가 저한테 오셔서 표현을 하셨던 방식이 저를 가다 놓으신 거였어요. 당신의 한이 한 번도 세상 밖으로 나가지 않으. 그래서 오셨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진짜로 귀신 찌나먹고 까먹는 소리인지는 모르지만 오셔서 말씀을 늘 해주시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아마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늘 와서 저는 카페 글들을 많이 썼는데 늘 말씀을 해주실 때 어떻게 말씀을 해주셨냐면 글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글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장님이 귀를 넣어주시면 눈을 감고 글을 써요. 당신이 하고 싶은 말들을. 그럼 진짜 신기해요. 뭐가 신기하냐면 글을 쓰면 겹쳐, 눈을 감고 쓰는데 겹쳐 쓰는 글이 없어요. 줄을 맞췄어요. 그건 사람이 행, 행동이 아닌 거죠. 진짜 영이 들어와서 영이 내 몸을 빌려서 산다는 생각이 절실함을 느꼈고, 그러다 보니까 이해하고 왜 왔는지를 이해하고 그 사람의 인생을 이해하다 보니까 차라리 나한테 와줘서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저 인생에 있어서는 전환점이란 거를 주셨던 것 같아요.
이기는 힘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오셨구나.
이렇게 자신들이 겪은 사연에 대해서 가감없이 여러 사람들 앞에서 설명과 발표를 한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분들의 분명한 뜻은 자신처럼 다른 분들은 헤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번 영상에 이어 세종시민회관 사례 발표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엑소시스트 김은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